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먼저 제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공부 6년, 수련의 1년, 일반의 2년, 정신건강의학과 전공의 4년, 그리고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되었습니다. 어느덧 14년이 흐르고 15년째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사실 사람의 몸을 공부하고자 했던 것에는 제가 아팠던 경험이 바탕에 있었습니다. 그때는 초등학교 6학년 때였습니다. 그때 저의 상태에 대해서 정신과적으로 접근을 해보자면 저는 그때 심리적 요인에 의한 신체 증상을 보임과 함께 가벼운 우울 기분을 동반한 적응장애를 앓았었음을 지금은 스스로 성찰할 수 있게 되었지만 통찰력이 매우 부족했던 그때는 그저 몸이 여기저기 아팠었습니다. 저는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일본의 소학교로 전학을 가게 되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부모님이 이사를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말 한마디 못하는 상태에서 학교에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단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고요. 몇 달간을 정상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지 못하는 상태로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혹시 짐작해 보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귀머거리나 벙어리처럼 그렇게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막 여기저기가 아프더라고요. 몸이 많이 아팠었는데 배가 아팠다가 하루는 또 머리가 아팠다가 다리도 아팠다가 특별히 무슨 어떤 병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지만 여기저기 많이 아팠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병원이라는 곳에 다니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저는 그때 당시에 외롭고 쓸쓸했던 마음을 몸이 아팠던 것으로 위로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환자 역할을 통해서요.
그런데 매일 병원에만 갈 수는 없겠더라고요. 저는 언어를 습득하고 어쨌든 주어진 환경 안에서 주어진 교과 과정을 소화할 수 있는 학생으로 남을지 아니면 그냥 계속 병원에만 다니는 학생으로 남게 될지 스스로 선택했었어야 했습니다. 시간은 흘렀고 저는 언어를 습득하면서 주변과 소통을 할 수 있게 된 후로는 더 이상 아프지 않고 튼튼하게 학교에 잘 다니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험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만 똑같지는 않더라도 여러분들 중에서도 대다수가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다양한 연령층의 환자분들 중에서 공통된 점은 특히 타과에서 협진이 의뢰되어서 진료를 보게 되는 경우에 더욱더 이런 현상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다양한 신체 증상을 호소하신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심료내과라고 해서 정신신체의학, 정신신체의학과 심신의학을 바탕으로 한 전문과가 주요 대학병원에 개설되어 있기도 한데요. 병의 원인이나 경과에 심리적인 요인이 크게 영향을 주는 신체 질환을 중심으로 심신의학을 다루는 분야가 발전해 온 것입니다. 저는 사람의 몸과 마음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건강하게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일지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정신과 의사로 살고 싶었던 이유 중 한 가지는 더 행복하고 더 충만한 삶을 살고 싶다는 제 스스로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싶었기 때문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정신과 의사가 되어서 행복해졌을까요? 지금도 저는 저의 일, 가정, 인간관계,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늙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같은 여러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늘 궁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도 고민을 했었고요. 아마 내일도 고민을 하고 있겠지요. 항상 끊임없는 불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처음 제가 여러분께 했던 질문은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라는 질문이었었죠. 행복이라는 게 대체 뭐길래 꼭 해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반대로 지금 현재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경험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지금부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혹시 Post Traumatic Growth, 외상 후 성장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외상 후 성장보다는 외상 후 장애라는 말이 더 익숙하실 것 같아요.
제가 갑자기 말도 안 통하는 일본의 소학교로 전학을 갔던 것처럼 사람은 살면서 누구나 예상하지 못하는 타이밍에 예상하지 못하는 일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은 대단히 불확실한 것이죠. 그리고 그 누구도 완벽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에게는 누구나 복원력, 회복력 또는 탄성력이라고 하는 resilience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요. 성공하려면 혹은 행복하려면 우리는 무조건 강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그 어떤 고난과 고통에도 이겨낼 수 있는 단단한 힘, 넘어지지 않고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힘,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하지만 그렇게 단단히 무장만 하고 버티고 있다가는 크게 한번 넘어졌을 때 쉽게 일어설 수 없는 아주 강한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뚝 하고 부러져 버리는 거죠. 우리는 넘어졌을 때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복원력을 평소에 장착해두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돕는 힘, 그 힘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는 없습니다. 우리 행동을 결정하는 생각과 감정은 뇌 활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연구를 통해서 밝혀졌지요. 인간의 뇌에는 마음의 요소를 담당하는 각 영역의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영역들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질은 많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우리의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신경가소성이 특정한 시기에만 발달한다고 여겨졌었는데요. 성인기에도 신경재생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지속적인 자극에 의해서 신경세포의 구조가 먼저 변화를 하게 되고요. 나아가서는 신경세포가 구조가 변화하고 뇌 기능의 변화가 초래될 수 있는데요. 균형과 여유가 잘 유지되는 건강한 뇌라는 무기를 평상시에 업데이트 시켜나가는 개인의 일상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불황이 장기화되는 이런 세태 속에서 우리는 학습된 무기력, 만성적인 무력감에 빠져버리게 되는 것을 주의해야 하는데요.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 일어났을 때 위기를 기회로 극복하지 못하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다 미리 여기고 좌절해버리는 그런 상황에 빠져버리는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의 닥친 고통이 끝이 없어 보여도 우리는 분명히 성장할 것이고 더 멀리 내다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신경가소성이 있고요. resilience가 있으니까요.
지금까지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는 나의 어떤 마음에 무기력하게 끌려다녔었다면 이제는 스스로 그 문제를 알아내고 반복되는 그 문제의 고리를 끊어내고 불편한 감정을 넘어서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쉬운 일은 아니죠. 먼저 간단한 것부터 해보면 좋겠습니다. 고통스러운 현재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경험하는 것인데요. 고통 속에 경험하는 그 감정도 삶의 일부임을 기억하십시오. 그 감정은 노력해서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니라 잘 활용해서 우리 삶에 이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느끼는 감정을 혼자서 글로 기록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평상시에 소통을 하였던 창구들을 닫아버려서는 안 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혼자서 원망하고 있기보다는 주변의 사람들, 내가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 누구라도 좋습니다. 정신과 의사가 되어도 좋고요. 내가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서 함께 그 고통을 경험하십시오. 건강한 사람이란 감정을 억누르고 이겨내는 사람이 아니라 그 감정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노력할 수 있는 그런 치유할 수 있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건강한 사람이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요. 우리는 불편한 것일수록 그 대상을 회피하기가 쉽죠. 하지만 회피하면 할수록 그 불편한 감정들은 더욱더 커져서 더 불편해지는 악순환에 빠져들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긍정적인 상상을 많이 해보십시오. 그리고 의식적으로 미소를 띠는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의식적으로라도요. 사람이 몸으로 하는 행동은 감정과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이 생각과 감정은 우리 신체적인 생리적인 반응에 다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이거를 서로에게 피드백을 준다고 표현을 하지요. 각종 정신의학 저널의 여러 아티클들을 보면요. 안면 근육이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성에 대해서 가설을 증명하고자 하는 많은 연구 결과들이 나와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반복적으로 미소를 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 뇌에서는 새로운 뉴런이 만들어지겠지요. 아까 말씀드렸던 신경재생을 하는 것입니다. 또 인생의 좋은 것들에 감사하고 표현하는 습관을 가져보면 좋습니다.
더 높은 수준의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떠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는 나를 향해서 내 어린아이가 엄마라고 불러주는 것, 그리고 오늘도 함께 할 수 있는 남편과 부모님, 친구들, 동생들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 이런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고 표현하는 습관을 의식적으로 길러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패를 극복할지 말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은 자신밖에 할 수 없는 일이지요. 우리는 문제에 맞설 수도 있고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한다면 결과가 어찌 되었든 그 극복하고자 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더 성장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더 멀리 내다볼 수 있게 될 것이겠죠. 정체성을 잃을 정도의 큰 고난, 그리고 경험하고 싶지 않은 상실, 이러한 것들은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겪고 싶지 않은 것들이지만요, 어려움을 나의 성장의 토대로 삼을 것인지 아니면 회피하고 포기할 것인지 선택이 성장을 결정합니다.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상처받은 많은 사람들 모두가 후유증의 희생자로만 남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도 그 과정이 쉽지 않고 험난하더라도 10년, 20년, 그리고 30년 뒤에 내가 건강한 몸과 뇌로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 모두 함께 치열하게 노력해 보아도 좋지 않을까요? 내가 외상 후 성장을 할지, 외상 후 마음의 장애를 안고 그것을 키워나가면서 살아갈지 선택을 해야 하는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이 사회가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고 먼저 좌절해버리지 않고 무기력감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